야, 이
대박이네.
광고 효과가 좋긴 좋다. 이?
음, 배경이 훨씬 커.
에스엔에스 광고 하나로 갖다 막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왔네. 평상시에 거의 사람들이 모르던 데인데, 그지? 광고 하나 딱 띄웠더니 이렇게 올라왔네. 어마어마하네. 아, 몇, 몇가 세타이, 세콰이어 나무인데 이게 크긴 크다. 근데 밑에를 너무 쳐놨다, 그지? 가지를 너무 많이 쳐놔가지고,
좋네.
어, 저기까지는 안 쳐도 될 텐데.
그래, 키워야지.
아니, 밑에를 너무 다 쳐-, 쳐냈잖아, 가지를. 저 위에까지는 안 쳐도 되는데. 가을철이라 그런가 사람들 막 무척 많이 나왔네.
대박. 송유리 슬리퍼 신고 왔어?
<laughs> 운동화 신고 오라니까 거의 답답하다고 슬리퍼 신고 오네. 지질이도 말을 안 듣는 새끼. 야, 송일이, 너, 너 말이야. 그냥 와, 잠깐 산책 정도.
어, 앞에. 여기 나무 봐. 와. 어, 진아 빨리 가서 여기 찍어줄게, 가운데. 여기, 여기 가운데. 진아, 여기 가운데야. 어, 거기, 거기. 여기, 여기. 여기. 거기.
어쭈, 얼굴 가리는데.
당연하지.
왜?
내 추상성이야.
이쁘다. 나무 사이로 비치는 저녁 햇살. 가을도 좋지만 여름도 좋겠다, 그지? 한여름에 어, 산책하러.
시원하겠네.
야, 여기 비 많이 오면 여기도 폭포 비슷하게 멋지겠다, 야.
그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었네.
음. 어, 저 공룡이 살고 있네. 어, 공룡 키 크다. 얘는 뭐냐? 애기요?
얘 육식이야, 육식.
어, 공룡 진짜 팔이 떨어졌네?
이런.
그림은 좋다.
없어, 없어. 짝서르니까.
하긴, 가을에 이 정도는 또 구경을 해줘야지. 가을도 얼마 안 남았는데. 바람 부는 거 봐. 나무 흔들리는 것 좀 봐. 저 봐. 나무 흔들리는 거 봐. 근데 옛날에 메타세콰이어를 왜 이렇게 많이 여기다 심었을까? 정말 오래된 것 같은데? 저기 개울 여러 구, 여러 막 계단식으로 막아놨어. 놀기 좋겠어, 여름에. 여기가 끝인가 봐. 돌아서 가는 거야, 이제.
좀만 더 정리되고 그러면은.
아니, 그냥 힐링 코스로는 괜찮겠어? 특별한 뭐 조형물 같은 건 없어도 그냥 가볍게 대화하면서 산책하면 괜찮겠어. 저 위에는 이거 몇 년 안, 안 됐네, 심은 지가. 가지치기도 하고 한 거 보니까 그래도 관리를 조금씩 하긴 하나 봐.
나오자마자
야, 근데 여기 그냥 산책하러 잠깐은 와도 편의시설이 너무 없어서 사람들이 안 올 것 같아.
이제 슬슬 만들겠지.
그러니까 편의시설이 다 완비가 되면 올 수 있겠지만, 야, 근데 달마시아는 왜 옷을 입혔을까?
추우니까. 추우니까.
아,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뭐가 추워. 그래도 계곡물 시원한 데서 물 먹고 좋긴 하겠다. 야, 우리 다리를 데리고 왔어야 되네. 벤을 데리고 왔어야 되나?
아니? 사회성 주둥이야.
아니, 훈련시켜야지. 김치새 꽃이 여기도 적혀 있어.
어, 저거 약간 생겼다. 시, 뭐 이거 시, 몰라. 진짜 학교. 세 장짜리 시를 외워보신 적 있으신가?
땅이 넓으니까 공터는 많다, 여기.
심지어 밑에 세 장짜리 시를 외워. 그거 외우고, 뭐 연산자 함부로 펴지 마라.
야, 저기가 포토존인데 햇볕이 딱 비치니까 더 이쁜 것 같아.
일부러 그렇게 지은 것 같아, 지금.
그런가?
다 떨어졌잖아, 여봐.
아니.
이상하게 이거 연속 촬영이 안.
이것, 이것도, 이것도 성.
이거 도윤이가 안 도와주네.
도윤아! 도윤아!
자, 셋이 찍어, 빨리 셋이 가. 가, 빨리. 하나, 둘, 도윤아, 빠져, 빠져. 도윤아, 빠진다.
도윤아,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
우리야, 우리는 그냥 이러고 찍어.
저 뽀뽀나 하지 말고 빠진다, 빠진다.
하나, 둘. 우리는 이러고 찍어. 만세를 만세. 자, 만세.
어, 저놈들 너무 떠드는 거 아니야, 저거?
단풍이 다 떨어졌네. 이 주 전에는 이뻤겠어. 단풍도 이뻤겠어. 음, 단풍이 다 떨어졌어. 아니야. 걸어갈 만해. 괜찮아.
물이 저 흐를 거다.
아니야. 햇살이 멋지다, 햇살이.